네. 우리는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안녕.
안녕.
준비를 잘 하고 있나요?
네.
짐을 다 쌌지요.
네. 네.
짐은 우리 여보가 진짜 잘 싸거든요.
그럼요. 경력이 몇 년인데요.
그럼요. 그치요. 아주 이사엔 이골이 난 사람이랍니다. 맞지요?
어, 그런가? 응.
자기 몸만한 가방을 이리저리 옮겨 다녔을 거를 생각해보세요. 그러셨죠? 실제로.
어, 어떻게 알았지? 어, 어떻게 알았어, 진짜? 이민 가방 들고 돌아다닌 거?
뭐 나도 비슷했었으니까. 갑니다.
저 끝에서 부를까 봐. 어, 여기서도 픽업을 한다고?
부르고 있어?
여기서 기다리지 뭐, 그럼.
응.
머리에 아직 붙어있어. 떼줄게. 꽃 달고 다녀요?
네. 우리는 크레타 섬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을 가야 되는데 그 공을, 공항을 가기 위해서 우버를 타야 하는데 그래서 우버를 불렀지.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게들이랑 같이
나도 같이?
어, 내 집.
저기서 올 거예요. 어, 쟤인가? 어, 쟤야. 얘 이렇게 돌아서 올 거야. 에드워드. 에드워드 씨.
에디.
그리스. 어, 오셨다. 오셨다.
어떻게 나 일부러 개미같이 보이도록 왜곡시켜서 찍고 있지.
차에서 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멀미할 것 같아.
공항에 왔어요.
그럼 들어가 봅시다.
음, 송, 뭐하니?
마라톤 십 킬로미터, 마라톤 십 킬로미터.
어디로 가요?
한이야.
봅시다.
저쪽에 택시 사인 있어?
송송송 송송아, 나 봐봐.
네.
Is this city of Haria?
뭐해? 지금 풀어요?
네.
아빠는, 아빠, 아, 아빠는 위스키 한 잔 했더니 기분이 땡화하다.
<laughs>
와, 너무 와인 리스트야. 사진 찍느라고 난리야.
은수는?
야, 여기 fish soup 되게 맛있겠다.
Fish soup이 있어.
Fish, pumpkin, potato, carrot, celery.
짜
맛있겠다.
Fish soup.
짜지키 있다.
희한한. 어, 뭔가
같기도 한데 뭔가 어디서 맡아봤던 냄새.
나도 냄새 맡아볼래.
뭔가 맡아봤어. 이거
어, 뭔가
나도 냄새.
어
맡아봤어.
어? 계피?
어디선가
아니, 계피가 아니고 그, 그 뭐지, 엄마?
뭐지?
약 냄새.
그 계피 아니고 그 까만 거 있잖아. Licorice. It's licorice. Licorice.
어우, 어, 맛이 너무 좋은데?
Li, licorice? 한국말로 뭐지?
어, 신기하다, 이거.
와, 근데 이거 좀 독, 조금 좀 독한 것 같긴 한데.
어때? 센 거야? 독, 독주야?
아, 엄청 독, 막 타는 독함은 아닌데.
어, 그래.
나 한번
기다려.
조심해.
조금만 마셔볼게.
어, 현욱 씨는 잘 마시니까 괜찮지.
이거 그거야, licorice. 은수 뭔지 알아요? 내가 말하는 거?
뭐, 한, 한 모금 해봐도 돼.
맡아봤다.
한 모금 해도 돼.
오, 엄청,
난 약을 먹어서 아니 안 마셔.
아니, 한 모금 해도
아니
엄청 세.
돼.
싫어.
<laughs> 음. Cretan 샐러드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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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숟가락이야. 이거 그냥 우리 숟가락으로 먹으면 돼.
fish soup.
와, fish soup 죽인다.
음.
Fancy하구만.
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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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맛있.
다 다르게 잘 시켰다.
바쁩니다.
바빠요, 바빠요. 와, 이거는 이
응.
그렇죠. 자, 먹어.
무슨 소스야?
먹어봐.
먹어봐.
별로 양 많지 않잖아.
음, 음, 맛있어. 맛있어.
무슨 소스야?
이거?
아!
어, 레몬, 이렇게 레몬으로 만든, 어, 먹으라고.
먹을, 먹을래냐? 맞아.
베로나에선 안 그랬어.
응?
칭, 칭케테레에서 그래.
그래.
나 여기서 찍어줘.
너무 멋진데. 음.
너무 좋겠다.
물놀이 하러 와야겠는데 이거.